안녕하십니까. KCC오토 product expert 팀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고성능 AMG GT forty-three four-door Coupe Special Edition 모델입니다. 기본 옵션에 special 옵션이 추가되어 시각적으로도 더욱 근사하고 멋진 포스를 자아내고 있으며 편의사양도 더욱 좋게 갖춘 저희 KCC 오토만의 매력적인 GT forty-three 모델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무광 Selenite Gray 컬러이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유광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입니다. 두 차량의 제원은 모두 동일합니다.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배기량의 엔진과 모터가 통합된 아이에스지 방식의 사십팔 볼트 mild hybrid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높은 효율과 정숙성을 구현하였습니다. 합산 출력 삼백팔십구 마력의 최대 토크 오십일 킬로그램미터, 변속기는 auto converter 기반의 피씨티 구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가변식 사륜 구동인 포매틱 플러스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되면서 두 모델 모두 에어매틱 기반의 AMG Ride Control Plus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한층 안락하면서도 기민한 운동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통된 옵션 사양으로는 두 차량 모두 각기 디자인만 다른 이십일 인치 에이엠지 파이브 스포크 단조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노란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광 Selenite Gray 컬러의 경우 실내 AMG 카본 trim 디자인, 외장은 AMG Night Package 투 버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Night Package 투 버전의 경우 기존 Night Package 원에 해당되는 옵션들에 더욱 추가된 블랙 컬러의 lettering들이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dark chrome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펜더에 보이시는 포매틱 레터링, 그리고 후면의 블랙 모델명과 메르세데스 스타 로고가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또한 외장 스타일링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어서 팔 기통 에이엠지 육십삼 모델과 흡사한 외관 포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해당 부위는 앞범퍼 하단 apron, side sill 패널, rear apron의 모습이 팔 기통 모델과 동일한 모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의 경우 일반적인 메르세데스 벤츠의 family look과는 조금 차별화된 디자인적 희소성이 느껴지는 에이엠지 지티만의 얇은 rear lamp가 단연 돋보입니다. 다음은 실내에서 느껴지는 변화입니다. 무광 마그노 컬러 색상 모델의 경우 실내 시트 색상이 exclusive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진 클래식 red and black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 steering wheel 또한 조금은 특별하게 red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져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두 모델 모두 steering wheel의 하단 양옆에 자주 사용하는 주행 관련 기능들을 즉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터치스크린이 적용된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나란히 이어져 있습니다. 실내 편의 사양으로는 앞좌석 시트 열선과 통풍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무선 충전 시스템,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고성능 모델답게 조금은 특별한 기능인 AMG Track Pace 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메르세데스 벤츠의 고급스러운 향이 묻어나는 공기청정 패키지와 메르세데스 미 어플을 통한 원격 시동 기능, 주차를 도와주는 active 주차 어시스트까지 매우 풍부한 옵션 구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모델이기에 향후에도 소장 가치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AMG GT forty-three four-door Special Edition 모델에 대해 간단히 안내드렸습니다. 지티 사십삼 모델은 지티카로서 일상생활에서의 편안하면서도 때로는 적당히 쾌감 있는 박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모델입니다. 퍼포먼스와 더불어 스타일적인 완성도가 높은 세련된 모델을 찾으시는 분께 AMG 지티 사십삼은 매우 만족스러운 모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